할렐루야. 11월 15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잠언 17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 마음의 연단과 지혜로운 선택이라는 제목으로 잠언 17장 우리 앞부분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1절부터 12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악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악한 혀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할 자니라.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화니라. 지나친 말을 하는 것도 미련한 자에게 합당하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거짓말을 하는 것이 존귀한 자에게 합당하겠느냐. 뇌물은 그 임자가 보기에 보석 같은즉 그가 어디로 향하든지 형통하게 하느니라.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한마디 말로 총명한 자에게 충고하는 것이 매 백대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욱 깊이 박히느니라. 악한 자는 반역만 힘쓰나니 그러므로 그에게 잔인한 사자가 보냄을 받으리라. 차라리 새끼 빼앗긴 암곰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니라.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제 16장 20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 나눴죠. 앞부분은 이제 지혜로운 자의 어떤 뭐랄까요, 언어 생활, 말의 삶에 관련된 경구였고요. 뒷부분은 이제 여러 다양한 불의한 인생들, 미련한 인생들에 관한 경구였습니다. 앞부분의 말씀을 이거 좀 기억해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에 삼가 주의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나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그것을 기준으로 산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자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신다는 약속을 하십니다. 자기 백성에게 복 주기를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러니 그 자기 백성이 하나님의 그 말씀을 의지한다면 당연히 그러한 자에게 복 주시기를 하나님은 기뻐하시죠. 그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래요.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고, 이러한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또 그러한 지혜로운 사람은 말에도 다름이 있는데 그러한 사람들은 부드러운 말로 다른 사람에게 지혜를 더하고 그 말로 사람을 위로하고 회복시킵니다. 여러분, 사람을 변화시키고 회복시키는 말은 결코 거친 말, 험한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담은 말이 진정으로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말이 지혜로운 말, 부드러운 말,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담은 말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어지는 어제의 그 뒷부분의 말씀, 여러 인생들이 우리에게 좀 조명되어졌습니다. 자신의 가는 길이 어떤 길인지도 모르고 내달리는 인생도 있었고요. 이러한 인생들은 대부분 이제 사람 보기에 좋아 보이는 것들을 선택하는 인생들이었죠. 또 자기 본능과 욕망을 따라서 그것만을 따라서 사는 인생에 관한 말씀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로 오염된 본능을 가지고 있는 존재잖아요. 그러니까 죄로 오염된 본능을 따르는 인생, 이게 참 쉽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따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으니 우리는 오염된 죄의 본능을 따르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르는 인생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외에 각종 이제 악한 인생들에 대한 말씀도 가르쳐 주었죠. 불량한 자, 패역한 자, 강포한 자, 또 눈짓을 하는 자, 입술을 닫는 자. 한결같이 하나님이 없는 듯이 악을 꾀하는 인생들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그 주변에 다툼을 일으키죠. 그 주변과의 관계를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결국은 영혼을 죽이는 그런 사악한 인생들이 되죠. 우리 앞에는 사람의 깊은 곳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 앞에 계세요. 하나님 앞에 사는 인생이라는 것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보기에 좋은 인생으로 살아가는 지혜로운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17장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1절부터 3절까지 다시 한번 말씀 보겠습니다. 1절부터 3절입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우리는 종종 우리의 주변의 상황이 좋지 않을 때 우리의 영적인 상태도 나빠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처한 환경이 내가 기대하는 것과 다를 때 우리의 마음은 참 많이 힘들어지죠. 그런데 여러분 보면 어쩌면 우리가 처한 상황의 정도보다 그 상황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 염려 때문에 사실은 그 상황보다 더 우리의 마음의 정도가 더 심각하게 힘겨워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렇죠? 상황보다 우리의 마음이 더 힘겨움을 가져오는 거죠. 오늘 성경은 그것을 뒤집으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상황 때문에 마음이 묶이지 말고 지혜로운 마음으로 상황을 이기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 읽었던 1절부터 3절을 보면 참 극복하기 힘든, 어찌 보면 딱 이거는 바뀔 수 없는 규정된 상황이다 라고 할 수 있는 크게 세 가지 종류의 어떤 상황, 환경 조건이 등장을 합니다. 첫째는 가정이에요. 가족관계. 둘째는 종이라는 신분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지금 맡고 있는 고난이라는 상황이죠. 여러분 1절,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러분 가족은 바꿀 수가 없죠. 가끔 살다 보면 아, 바꾸고 싶다 <laughs> 싶으실 때가 있으실 텐데 뭐 마음에 안 든다고 사실 바꿀 수는 없는 게 가족이지 않습니까? 부모님들이, 어른들이 가끔 이제 너무 화가 나시면 호적에서 파버려 뭐 이런 이제 말들도 하시긴 하시지만 그럴 수 없는 것이고 그렇다 한들 가족이 아닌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가족은 바꿀 수가 없어요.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관계를 쉽게 끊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더욱이 그 가족이 마른 떡 한 조각으로 지탱해야 하는 상황, 즉 경제적으로 너무 궁핍한 그런 가족 환경이라면, 가정 환경이라면 그런 가족이 주는 부담감과 힘겨움은 더더욱 크고 참 어렵겠죠. 예. 그러나 오늘 말씀은 그런 환경을 보란 듯이 너무나 단호하게 마른 떡 한 조각만 있는 집이라도 그 가족 안에 화목이 있으면 제육이 가득한 집보다 훨씬 낫다라고 단호하게 말씀하고 계세요.
상황이 아닌 상황 안에서의 우리의 마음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이죠. 비슷한 말씀이 2절에서도 계속됩니다. 2절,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여러분, 고대 사회에서 종이라는 신분은 이미 결론 지어진 신분이죠. 내가 마음대로 바꿀 수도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가장 천대받고 무엇 하나 내 것이라고 소유할 수 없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도 없는 그런 인생이옵니다. 그런데 어느 것도 내 것일 수 없는 상황에서 유일하게 내 것일 수 있는 하나, 내 마음. 내 마음을 다스리면 그 슬기로운 종은 종일지라도 종이 아닌 인생으로 살 수 있다는 것이에요. 종이 아닌 인생으로 살게 된다는 것이죠. 마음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상황에 매이지 않는 마음, 상황을 이기는 마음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상황을 바꿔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돌이켜보면 우리의 기도의 상당수가 우리의 상황을 바꿔달라고 하는 기도인데, 우리의 상황을 바꾸기보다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기에 더 열심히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우리는 상황을 바꿔달라고 기도하고 문제가 없는 환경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상황이 아닌 우리 마음을 바꾸시고 문제 없는 환경이 아닌 문제를 이기는 마음이 되도록 연단을 하시죠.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마음의 연단 중에 있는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이 지금 나를 다스리고 계셔, 만지시고 계셔 알겠는데 너무 버거우시죠. 예. 하나님의 만지심이 너무 버겁고 또 너무 지난하고 고통스럽기까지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이 일에는 이유가 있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항상 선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연단, 마음의 연단을 잘 이겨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정금과 같은 인생으로 거듭나실 것입니다. 아멘. 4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4절부터 5절입니다. 시작. 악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악한 혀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할 자니라.
마음의 연단을 통해서 정금과 같은 인생이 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마음보다 상황에 휘둘리고 지혜로움보다 본능을 따르는 인생도 있습니다. 그러한 인생은 결국은 그 본능의, 죄된 본능의 뿌리인 죄, 그 죄가 이끄는 대로 살게 마련이죠. 자석이 서로에게 이끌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한 자는 4절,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고 악한 혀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죠. 또 그러한 인생은 5절, 가난한 자를 조롱하고요. 다른 사람의 재앙을 기뻐합니다. 성경은 그러한 인생이 피할 수 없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5절의 뒷부분, 형벌을 면하지 못할지니라 자니라. 여러분, 인생을 마치는 순간에 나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 형벌이라면 얼마나 불쌍한 인생입니까? 우리는 이 인생 이후에 영원한 생을 살아야 하는 존재인데 그 영원한 생이 영원한 형벌이라면 얼마나 불쌍한 인생이에요. 영원한 형벌이어서는 안 되겠죠. 우리에게 약속된 영생복락을 기대하시면서 지금의 이 마음의 연단을 잘 감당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 이어지는 그 말씀의 뒷부분, 지혜로운 자는 과연 무엇을 선택하는가? 어떻게 행하는 것이 현명한 것인가에 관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고 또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7절, 지나친 말을 하는 것도 미련한 자에게 합당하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거짓말을 하는 것이 존귀한 자에게 합당하겠느냐. 지나친 말. 그러니까 지나친 말이라는 것이 그 뜻에서 가지고 있는 이제 좀 상반된 두 가지의 의미가 있어요. 상반된 뉘앙스의 두 가지 뜻이 있는데, 첫 번째는 이 지나친 말이 오만한 말, 거만한 말로 해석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넘치는 말, 탁월한 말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만한 말, 거친 말로 해석되면 7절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미련한 자가 오만한 말, 거짓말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않으신데 하물며 존귀한 자가 어떻게 거짓말을 하겠느냐. 그러니까 미련한 자에게도 그것이 하나님 앞에 옳지 않은데 어떻게 존귀한 자가 거짓말을 할 수 있느냐라는 것이고, 약간 반대로 이제 넘치는 말, 탁월한 말로 해석이 될 때에는 7장이 이렇게 되겠죠. 미련한 자에게 어찌 탁월한 말이 나올 것이며 존귀한 자에게서 어찌 거짓말이 나오겠느냐라는 일종의 물음을 통한 답을 주는 그런 말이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 오만한 말, 거친 말로 거만한 말로 해석이 되든 또는 넘치는 말, 탁월한 말로 해석이 되든 이 7절이 우리에게 말하고 싶은 건 이건 거죠.
존귀한 자는 거짓말이 합당하지 않다. 여러분, 거짓말을 너무 가볍게 여기시지 않으시길 바래요. 가능하면 거짓말이라는 것에 경중, 그러니까 더 거짓말, 덜 거짓말 이런 거 두시지 않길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선의의 거짓말이라는 것도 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라고 보여요. 정말 선의인지, 정말 선한 뜻으로 하는 것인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볼 수 있길 바랍니다. 거짓말은 결코 거짓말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말은 결코 말로만 끝나지 않아요. 그 죄라는 것의 속성이 그러하거든요. 죄라는 것은 그 속성이 결코 거기에서, 특별히 그 말, 내뱉어지는 말 자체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어지는 8절 그 뇌물에서 이것이 나오는데 여러분 8절 뇌물은 그 임자가 보기에 보석 같은 즉 그가 어디로 향하든지 형통하게 하느니라. 뇌물이라는 것은 받는 자의 입장에서 보면 횡재죠. 그래서 보석이라고 여기 지금 표현을 했어요. 그것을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아무 이유 없이 받는 거니까 횡재죠. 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형통하게 할 것 같은 약간 뭐랄까 매직 같은 거죠. 마술 같은 것이죠. 그래서 뇌물을 주는 것이잖아요. 처음에는 그래요. 뇌물이 그래 보여요. 그런데 여러분, 뇌물이 정말 끝까지 그렇습니까? 언젠가는 드러나고 또 그 뇌물로 인해서 사실 이름 모를 누군가가 피해를 보고 눈물을 흘리지 않습니까? 고통을 받잖아요. 처음에는 뇌물이 형통하게 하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수치를 당하게 되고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뇌물 준 자가 바로 설 수 없는 것은 그 뇌물로 인해 눈물 흘리고 고통받은 자의 하소연과 기도와 간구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그냥 두시지 않으시잖아요. 죄는 결코 처음에 그 작음, 아까는 말이라고 하였는데 그 작은 것에서 결코 끝나지 않습니다. 죄는 시작에서 끝나지 않아요. 그것으로 만족하지 않죠. 죄는 결코 처음에 보암직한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계속 확장되고 계속 더해지고 강해지죠. 그렇기 때문에 지혜로운 자는 결코 죄의 속성이 아닌 하나님의 성품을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성품의 대표적인 것이 사랑이죠.
9절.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하는 자고, 그러니까 사랑하는 자는 허물을 덮어줘요. 그러나 허물을 계속 말하는 자는 관계를 깨트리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오늘 하나 권면하고 싶습니다. 오늘 스스로 좀 결심하셨으면 좋겠는 것이, 주변 사람들의 허물이 보일지라도 오늘은 그 허물 덮으시기 바랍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허물을 덮으라는 거지 거짓을 덮으라는 게 아닙니다. 예. 허물, 부족함, 미흡함, 연약함. 누군가의 부족함, 미흡함, 연약함 주변에서 보이시거든 오늘은 드러내지 마시고 덮어주세요. 그 미흡함이 보이거든 티 안 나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연약함이 보이거든 조용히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 하루는 허물을 덮는 하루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